먼저 너무 어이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국민들은 밤새 잠 못 자고 가슴을 쓸어내린 고통을 받았는데 대통령이라는 작자는 장난치듯이 비상계엄령을 밤늦은 시간에 선포하고 국회를 통제하기 위해 군대를 투입해서 국회의장과 양당 대표를 체포하기 위해 체포조까지 투입해놓고 이래 와서 경고하기 위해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다는 너무도 기가 찬 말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반헌법적인 계엄령을 선포한 윤석열, 제가 대통령이란 말도 하기 싫습니다. 그냥 윤석열이라고 할게요. 윤석열에 대해 헌법을 위배한 이유가 못해져 탄핵의 이유는 차고 넘치니 이에 야육당의 공조로 탄핵 소추안을 국회에 상정했습니다. 그런데 계엄령 당시 해제에 동참한 일부 국민의힘당 의원들도 있었지만 국민의힘당은 당론으로 반대한다는 결정을 했다는 건 국민들 대신해서 국민들의 뜻을 받들어야 될 국회의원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여기에 우리 지역 김석기 의원은 온 국민이 불안에 떨고 있었는데 비상계엄령 당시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인 김석기 의원은 어디에서 뭘 하셨는지 뭐 이런 거를 우리 시민들한테 자기가 떳떳했다면 그 행동이 계엄령 해산에 대해서 표결 본회의장에 나타나진 않았고 했는 그 행동이 떳떳했다면 우리 시민들한테 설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다가 경주시는 지금 에이펙을 내년에 앞두고 있잖아요. 이렇게 정신없는 지도자가 에이펙 지도, 그 지원을 뭘 하겠습니까? 우리 김석기 의원님한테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경주시의 에이펙을 위해서라도 탄핵에 찬성에 의결해 주시길 예, 진짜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어, 사실 이게 뭐 대한민국 국민들이 선택한 거는 윤석열이를 선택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대통령 음, 짓을 하고 있는 거는 김건희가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부터 바꿔야 됩니다. 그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김건희 특검을 세 번째 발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를 했고 재의결 어, 투표를 십이월 십일 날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 피케팅을 하는 이유도 그것 때문에 하고 있는데 김건희가 대통령이 아닙니다. 김건희가 대통령이 아닌 것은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그거부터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